미사전 오 분 전에 이 김성환 신부님 전화가 와 있길래 걸었더니 지금 제주가 계십니다. 핸드폰을 고치러 갔답니다. 미사에 한 오 분, 십 분쯤 늦을 것 같다고 날들어 주례를 어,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도착하는 대로 강론해 그러겠다고 했는데 지금 십이 분이 <laughs> 넘었지만 우리 김성환 신부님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독서 말씀과 이, 이 복음 말씀을 읽는데 좀 짚이는 데가 있습니다. 이런 물난리를 겪어본 일이 있습니까? 막 수도권, 인천, 서울, 에?
바로 오십 년 전에 있었어요. 한강이 막.
그렇대요. 드문 일이야 이게. 그러니까 사람도 죽기도 하고 그냥 세간살이 다 떠날려가고 물에 젖어버리고 장사하는 사람이고 살림살이 하는 사람들이고 그냥, 그냥 길가에 내앉는 이런, 이런 상황. 이거를 보고 좀 하늘을 보는 마음이 없을까요? 이, 이, 이런 판국에 좀 하늘을 좀 올려다 볼 수 없을까? 이게 웬일입니까 도대체? 왜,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 밖의 일 아닙니까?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일이 아닙니까? 그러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쩌자고 우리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랬을 때 우리가 얻는 것은 그야말로 아등아등 하는 것보다도 하루를 살더라도 제대로 살다 죽는 것, 이 선택은 저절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멘.
참, 어, 아까 조금 전에 누구랑 얘기했나? 어이, 나는 그 팔십 평생 살았으니 뭐 지금 죽어도 그렇지만 저, 젊은 사람들이 어, 이런 일로 죽으면 어떻게 해?
그러니 하루를 살더라도 하루를 살더라도 좀 사람답게 살아보고자 하는, 내 힘이 모자라면 좀, 좀 힘 있는 분의 도움을 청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런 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안 할 수가 없죠. 우리들은 이런 상황을 볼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정치권을 <laughs> 보세요. 테레비를 보고 보고 똑같은 얘기가 막 아침에 본 뉴스 저녁에 뭐 똑같이 막 저기 하는데 좀 뭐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럴 수가 있어 하고 와서 무슨 새로운 거 없나 하고 자꾸 텔레비전을 들여다보게 하는 이, 이, 이 지금 이 지금 아닙니까 지금? 아니 세상에 아니 담배값을 이천 원 올린 지 그 얼마나 됐다고? 어? 국민들이 건강을 위해서 담배값을 올려야 된다. 왜 이거 이 그 세금을 걷어들이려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도 국민들이 건강을 위해서 담배값을 올려야 된다. 그래서 올렸는데 이제 올리자고 한 딱 그 입으로 이제 이천 원을 그대로 내리자. 야라, 이렇게 꼼수를 쓰는 이, 이, 어? 그냥 우리 주변이 모두 그래요. 그냥 이 사람들의 꼼수에 휘말려서 살고 있는 거야. 그 담배값 올리는, 이 올릴 때 욕은 했지만 내린다고 해 더 크게 욕이 되는데, 어, 나 혼자 뭐라고 해봐야 뭔 또 영향이 있겠어요? 그냥 혼자 푸념을 할 뿐이지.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세상을 읽는 사람이다. 네? 그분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분의 눈으로 세상을 판단하고, 네? 그래서 우리는 고집스럽게 고집스럽게 강정에 머물러야 하는 그런, 그것이 어쩌면 우리 마음의 양식이 되고 어쩌면 우리들의 생활 양식이 되고, 그래서 참 그분을 바라보면서 주변이 어떻든 우리의 갈 길을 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아멘.
우리들이 이렇게 중심을 잡고 있는 한 중심을 잡고 있는 한 세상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그분께서 노아에게 길을, 삶의 길을 열어주셨듯이 우리들이 그렇게 하는 한 삶의 길을 열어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합니다. 잠시 묵상하십니다. 김성환 신부님은 아마도 오고 계실 겁니다.
<laughs> 아멘.